자, 자유형 스트로크, 이 접영도 자유형 스트로크랑 되게 유사하거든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자유형 스트로크를 잘해야지 접영도 잘한다고 보셔야 돼요. 엔트리, 캐치, pull, push, finish로 이어지는 한 번의 이 팔 동작입니다. 리커버리를 팔 동작의 한 사이클 스트로크로 할 것인지, 그러니까 엔트리부터 리커버리까지를 이 한 스트로크로 볼 건지, 아니면 리커버리는 따로 볼 건지. 보통 리커버리를 따로 많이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은 리커버리 끝나고 피니시에서 리커버리로 이어지는 게 이 연결이 되니까 저는 이 스트로크 한 사이클 안에 리커버리도 들어가 있다라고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조금 해요. 자유형 스트로크에서 중요한 게 이 손의 깊이, 이 팔이 들어가는 이 깊이, 손의 깊이에 따라서 이제 강도가 다르다. 만들어내는 압력의 강도도 다르고 내가 느끼는 힘의 강도도 다르거든요. 자, 손이 깊으면, 깊이 들어가면 이게 팔을 뻗은 채로 쭉 들어가겠죠. 이렇게 팔이 좀 많이 뻗어진 상태로 들어가는 게 깊이 들어가는 걸 겁니다. 이 팔 전체로 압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손으로 만들 수 있는, 팔 한 번에 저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압력의 크기가 크지만 손이 몸에서 멀기 때문에 강한 힘을 쓰기가 힘듭니다. 내 몸에 부담이 많이 들어요. 예를 들면 물건을 들 때 이 무거운 물건을 딱 들었을 때 몸에서 가까이 이렇게 있으면 힘을 좀 잘 쓸 수 있는데 멀어지면, 멀리서 무거운 물체를 들고 있으면 이 힘을 쓰기가 힘들죠. 되게 무겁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로크의 속도를 빠르게 만들기가 힘듭니다. 대신에 힘이 엄청 센 강한 근력을 가지고 있으면 빠른 속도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강도가 강하겠죠. 압력의 강도가 세서 힘이 센 스트로크 빠르게 갈 수 있으니까 이 단거리용으로 적합한 스트로크입니다. 반대로 이 손이 좀 얕으면, 이 팔이 깊이 들어가지 않으면 그러면 이제 팔꿈치를 좀 구부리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손끝에서 팔꿈치만으로도 압력을 만들기 때문에 압력의 크기가 팔을 깊게 넣었을 때보단 조금 작을 겁니다. 대신에 손이 몸에서 좀 가깝기 때문에 힘을 좀 빠르게, 내가 힘을 강하게 쓰기는 좀 좋을 수 있어요. 이 물건을 들 때 요 가까이 들고 있으면 좀 멀 때보다 좀 쉽죠. 그래서 스트로크의 속도도 좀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힘을 내가 쓰기가 쉬우니까. 그렇기 때문에 근력이 강하지 않아도 힘이 좀 약하더라도 스트로크의 속도를 빠르게 낼 수 있으니까 이 진행 속도도 조금 더 힘이 약해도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는, 하지만 강도는 좀 약하다는 거. 그래서 중장거리용으로 많이 씁니다. 파워풀하게 스트로크를 오래 할 수가 없으니까 약한 강도로 긴 거리를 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 스트로크는 다른 여러 가지 조건이 동일하다면 팔이 지나가는 속도가 빨라야지 내 몸의 진행 속도도 빠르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스트로크 중에 이제 엔트리 자세입니다. 팔을 앞으로 쭉 뻗은 자세를 엔트리라고 해요. 팔이 리커버리 되고 물속으로 딱 들어가서 앞으로 딱 뻗어져 있는 자세. 그래서 이 엔트리를 길게 하고 있으면 gliding을 길게 하는 겁니다. 한 팔을 스트로크하고 한 팔 스트로크하고 이렇게 하는데 양팔을 앞으로 내밀었을 때 요 11자로 나란히가 되는 게 좋습니다. 11자로 이렇게 안으로 모여 있지 말고 밖으로 너무 바깥으로 빠지지 말고 11자로 나란히 된 자세, 어깨 앞쪽으로 팔을 쭉 뻗은 자세를 나란히 해놓고 그 자세에서 그대로 쭉 나가줘야 돼요. 다음 팔 와도 요 자리에서 쭉 앞으로 나가야 되고, 이 스트로크 때 몸이 롤링이 되면서 이 몸의 중심선에 가까운 라인이 완성이 됩니다. 저절로 몸이 살짝 비틀어지면서. 그래서 굳이 이 팔을 안으로 이렇게 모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손의 위치가 이렇게 모여있는 상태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스트로크 도중에 이렇게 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팔의 각도가 이렇게 내 몸 안으로 조금 들어오면서 몸에 요 각이 생길 수가 있겠죠. 내 몸은 일직선이 돼야 됩니다. 물속에서도. 그런데 요 예외적으로 이 영법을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바깥으로 팔이 좀 이렇게 빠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팔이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모으라고 좀 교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팔이 요 어깨에서 일직선으로 쭉 뻗어져 있죠. 요쪽이 일직선, 그리고 요 어깨 라인으로 일직선 쭉. 팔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요 엔트리 자세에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 몸의 중심으로 팔을 두기 위해서 억지로 롤링을 억지로 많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롤링이 너무 많이 되면 다시 돌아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고 제가 롤링 편에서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롤링 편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스트로크 하면서 롤링이 될 때 그 회전력에 의해서 몸의 무게중심 축이 어깨 쪽으로 살짝 이동이 되거든요. 이 반대쪽 어깨가 물속으로 깔아앉으면서 억지로 이 어깨를 중심에 너무 가까이 붙이려고 해버리면 몸이 많이 돌아가 버리거든요. 그리고 이 회전력 때문에 중심이 저절로 살짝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굳이 이 팔을 안으로 더 모으지 않아도 계속 중심에서 무게중심이 계속 맞춰지는 형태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어깨에서 손끝 라인이 일직선으로 쭉 되죠. 나란히 한 자세가 됩니다. 요 팔도 앞으로 나온다면 이렇게 11자 형태가 계속 만들어지겠죠. 이 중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머리 쪽으로 일부러 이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 팔이 요 손끝에서 어깨까지 각도가 살짝 생기겠죠. 몸에서 각도가 틀어지는 현상이 생기면 내 몸이 삐딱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삐딱하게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 자, 캐치, 엔트리 동작은 쭉 뻗어서 가만히 라인을 잡는 동작이고, 캐치 동작부터가 이제 물을 저어주는, 물을 잡기 시작하는 동작입니다. 내 손이 몸에서 먼 상태에서는 힘을 강하게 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좀 가까이 왔을 때, 내 몸에서 좀 가까울 때 강한 힘을 줄 수가 있는데, 그때 각도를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물을 잡기 시작하면서 각도를 만들고, 그래서 이때 속도에 주의를 해야 돼요. 물을 서서히 잡기 시작하면서 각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캐치 때부터 속도를 빠르게 몸에 힘이 들어간 자세가 되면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Pull 동작이 캐치에서 이미 돼버리면 물을 제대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속도에 주의를 해야 되고, downsweep랑 drop이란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거든요. Downsweep는 엔트리 쭉 뻗으면서 자연스럽게 팔을 떨어뜨리면서 물을 눌러주는 캐치 동작을 이어서 하는 게 downsweep라고 하고, 그 다음 drop은 팔을 앞으로 쭉 뻗고 엔트리 되고 물을 잡는 것과 관계없이 팔이 떨어지는 동작. 자유형 스트로크에도 타이밍이 있는데 한 팔 recovery 하는 동안 반대팔 엔트리를 언제 할지, 언제 캐치를 시작해야 되는지 그 타이밍을 찾는 게 중요한데, 이 부분은 제가 자유형 타이밍이라는 영상을 따로 만들면서 설명을 한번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때 downsweep랑 drop이란 용어에 대한 설명도 한번 더 할게요. 자, 이 캐치 동작은 단거리 때랑 장거리 때랑 조금 다릅니다, 모양이. 단거리 때는 팔을 빨리 저어줘야 되기 때문에 엔트리 하자마자 빨리 팔을 저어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강한 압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손이 좀 깊이 들어가면서 스트로크를 해야지 강한 압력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내 몸의 속도를 빠르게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을 조금 더 펴줘야 됩니다. 그런데 완전히 팔꿈치가 펴져 버리면 이 근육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이 관절이 완전히 다 펴져 있으면 내 몸에 힘을 주기가 되게 힘듭니다. 이 물건을 들 때도 팔을 완전히 폈다가 들어주는 동작을 할 때는 되게 힘들거든요. 팔이 살짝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힘을 주는 것보다 완전히 팔을 펴진 상태로 무게를 들어 올리는 게 되게 힘듭니다. 그리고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요. 근육이 힘을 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거리 때도 엔트리하고 캐치할 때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져 있습니다. 좀 깊게는 들어가지만 팔꿈치가 살짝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스트로크를 해줘요. 그리고 워낙 스트로크가 빠르기 때문에 팔을 굽히고 펼 시간이 없어요. 팔이 살짝 구부러진 채로 끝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가겠죠. 팔을 좀 펴서 깊게 넣어줘야 되니까. 자, 팔이 좀 펴진 상태로 쭉 팔이 내려가죠. 밑으로 깊게 들어가면서 팔이 살짝 구부러진 상태로 끝까지 스트로크를 합니다. 팔이 여기도 살짝 구부러진 상태로 스트로크를 끝까지. 그러니까 팔을 구부렸다 폈다 할 시간이 없습니다. 단거리는.
대부분의 일반인에게서 단거리 선수들이 하는 스트로크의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트로크의 형태는 좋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단거리에 적합하다라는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근데 이 단거리에 맞는 스트로크, 그러니까 깊게 들어가는 스트로크를 많이 반복을 하면 이 팔 삼두 근육을 사용을 좀 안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일반인들은. 근데 중장거리형 스트로크는 일반인들이 꼭 익혀야 되거든요. 이 팔꿈치를 굽힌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체력 조절을 위해서 얕게 스트로크를 해야 되고, pull push 할 때 팔을 펴면서 밀어주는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제 팔꿈치를 딱 구부립니다. 그리고 손끝에서 팔꿈치까지가 이렇게 세워지는 모양이 만들어지죠. 캐치 이렇게 됩니다. 캐치 세운 자세가 되고, 요 세운 면으로 그대로 물을 뒤쪽으로 쭉 밀어보내기 위한 요 자세를 만들어주는 캐치예요. 이때 팔꿈치가 손이 얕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팔꿈치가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팔꿈치를 구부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팔꿈치가 옆으로 빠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주의를 해야 되는데 팔꿈치가 내려가지 않는 자세를 만들려면 어깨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어깨가 살짝 들려있는 느낌이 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깨에 무리가 되게 많이 간다고 할 수 있는데 너무 불편한 자세를 오랫동안 하고 있으면 무리가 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수영이라는 거는 자기 힘에 맞게 힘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되게 무리한 동작으로 되게 무리한 힘을, 되게 무리한 저항감을 만들어내면서 무게감을 만들어내면서 힘을 쓰는 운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부담은 없습니다. 무리가 아예 안 가는 건 아니지만.
팔꿈치가 아래로 가면서 팔을 많이 굽힌 자세를 하기도 합니다.
이 캐치는 캐치가 완전히 되기 전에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 모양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자세가 되죠. 팔꿈치가 좀 올라가 있고, 그래서 물속에서 팔꿈치가 올라가 있다고 해서 이걸 하이 엘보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때 어깨가 조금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되게 좀 불편한 자세가 되기 때문에 이 얕게 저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 팔이 이렇게 옆으로 좀 빠져 있죠. 아까 단거리는 팔이 팔꿈치가 요 라인으로 밑으로 쭉, 요 라인으로 밑으로 쭉 깔아앉았는데 중장거리는 팔꿈치를 굽히고 얕게 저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팔꿈치가 내 몸에서 약간 옆으로 가는 모양이 나옵니다. 옆으로 빠지죠. 팔꿈치가 옆으로 빠지는, 팔꿈치가 이렇게 옆으로 빠지면서 손끝이 세워지죠. 팔꿈치에서 손끝이 이렇게 세워지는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도 왼팔도 옆으로 빠지죠. 옆으로 빠져야지 손끝이 얕게 잠기는, 손이 얕게 잠기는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팔꿈치가 굽혀지고, 그 다음 pull push에서 팔이 펴지고, 그 다음 pull 동작입니다. Pull은 캐치 이후에 팔을 당기는 동작이거든요. 자, 엔트리 팔을 앞으로 쭉 뻗었고 캐치할 때 손끝 이렇게 세웠죠. 팔꿈치를 세우고 팔이 어깨보다 옆으로 빠지면서 옆으로 팔을 저어주는 느낌이, 팔꿈치가 저을 때는 좀 옆으로 빠지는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요 상태 그대로 팔꿈치가 이렇게 뒤까지, 요 앞에 있던 팔꿈치가 요까지 이동하는 자세를 pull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당긴다는 자세입니다. Pull. 이 장거리 종목에서는 상박, 요 팔꿈치에서 어깨까지를 상박이라고 하거든요. 장거리 종목에서는 아까 내려가지 않는다고 했지. 옆으로 빠지면서 당겨지고, 단거리 때는 팔을 깊게 넣어서 압력을 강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팔꿈치 요 상박이 팔꿈치에서 어깨까지 요 상박이 밑으로 쭉 내려가죠. 장거리 때보다 옆으로 빠지면 장거리 동작할 때 힘을 좀 아끼는 pull 동작, 밑으로 내리면서 당기면 단거리 종목에서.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이제 캐치를 완전히 하지 않은 상태로 pull 동작을 하게 되면 요 캐치가 이렇게 제대로 안 돼서 pull도 제대로 안 돼요. 연결이 안 된다고요. 그리고 캐치 이후에 pull 동작에서 이 손이 내 몸이랑 가깝죠. 그래서 힘을 강하게, 요때부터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자세가 된 겁니다. 강한 힘을 낼 수 있는 자세. 그럼 pull부터는 강한 힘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pull 동작부터 스트로크를 속도를 빨리 해줘야 되겠죠.
Pull 동작은 몸통을 비트는 힘, 그 롤링을 하면서 스트로크를 해줘야지 강한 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긴 동작, pull 동작 이후에 밀어주는, 팔을 펴주는 푸시, 그리고 마지막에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물을 마지막까지 쭉 뿌려주는 피니시 동작까지 이어지게 돼요. 이때 푸시에서는 중요한 게 손바닥 면이 뒤로 가게, 손목이 이렇게 젖혀지겠죠. 손바닥 면을 뒤로 보게 해야 되니까 손목이 살짝 젖혀지면서, 그리고 마지막 손목 스냅이 들어가면서 피니시까지. 되게 피니시를 되게 소홀히 하고 리커버리로 이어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것 피니시까지 되게 중요한데 제가 피니시 만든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스트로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이 모든 영법에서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에서 이 팔, 물속에서 팔이 지나가는 속도, 캐치, pull, push, finish의 속도가 점점 빨라져야 돼요. 점점 빠르게. 캐치에서 느리고 pull에서부터 힘을 강하게 줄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캐치 천천히, pull부터 푸시, 피니시를 빠르게 쭉, 쭉, 쭉 점점 빨라져야 돼요. 모양 잡고 쑥, 모양 잡고 쑥. 처음부터 휙이 아니고 점점점 빨라지게, 점점점 빨라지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스트로크의 속도를 1에서 10이라고 했을 때 이 팔이 지나가는 속도를 가장 빠른 걸 10이라고 했을 때 충분한 추진력이 발생하는 이 압력을 만들 수 있는 자세를 했을 경우에, 그러니까 손바닥이 비틀리지 않고 바른 자세로 손바닥 면을 제대로 놔둔 자세에서 힘을 강하게 썼을 때 속도가 처음부터 10에서 10으로 강하게 스트로크를 해버리면 압력을 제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캐치에서부터 너무 빠르게 시작돼버리면 손가락이 관절이 있고 이 근육에 힘이 있기 때문에 너무 빨라버리면 손가락이 꺾이거나 손목이 꺾이거나 틀어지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압력이 유지가 되지 않고 스트로크가 헛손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헛손질. 예를 들어서 아주 무거운 이 바퀴가 달려있는 탁자나 뭐 냉장고나 뭐 바퀴가 달려있는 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서 수영 스트로크 동작처럼 이렇게 당긴다라고 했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강하게 당겨버리면 이 손가락이, 이 탁자를 잡았던 손가락이 버티지 못하고 탁 놓쳐지게 될 거예요. 아주 무거운 거면. 그래서 처음부터 속도를 팍 빠르게 하지 않고 힘을 점점 강하게 주면서 약간 움직일 때까지 힘을 딱 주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점점점 빠르게 확 밀어내면 물체가 점점점 빠르게 확 이동하겠죠. 이 관성의 법칙이죠. 그러니까 이 손이랑 팔이 버틸 수 있게 이 적절한 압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기 몸에 맞는 이 손의 크기나 자기 힘에 맞는 적절한 속도를 찾아야 됩니다. 이 내가 진행하는 속도가 되게 빠른 상태면, 내가 막 빠르게 가고 있어요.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 캐치해서 피니시 할 때 캐치부터 좀 빨라도 될 겁니다. 내 몸이 이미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런데 내 몸의 속도가 너무 느린 상태면 그때 이 몸의 진행 속도는 되게 느린데 캐치부터 힘을 강하게 써버리면 제대로 압력을 제대로 주면서 피니시까지 끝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느리게 캐치를 시작해서 점점점 빨라지게, 충분한 압력을 느낄 수 있게 내 몸의 느린 속도에 맞춰서 내 몸의 속도보다는 빨라야 압력을, 스트로크 할 때 압력을 느낄 수가 있겠죠. 이 내 몸의 속도보다 너무 느려버리면 아예 물이 느껴지지도 않을 겁니다. 물을 당긴다라는 느낌이 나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속도에 맞게 빠르면 빠른 대로 빠르게, 느리면 내 몸의 속도가 느리면 느린 대로 그것보다만 조금 빠르게, 어쨌든 점점 빠르게 스트로크를 해야 됩니다. 이 많은 연습을 통해서 이 적절한 속도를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나 선수들의 이 속도, 스트로크 속도가 되게 빠르거든요. 그 속도가 빠른 이유가 스타트부터 빠르죠. 스타트부터. 스타트 이후에 dolphin kick도 빠르고 출수도 이어지는 동작도 빠르고 그 다음에 스트로크도 빠르고, 그러니까 내 몸에 이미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또 스트로크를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킥이 좋죠. 그냥 영법만 한다고 봤을 때에도 킥이 좋죠. 킥이 이미 빠른 속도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내 스트로크 속도도 빨리 해도 됩니다. 그리고 비트킥 타이밍이 잘 맞아서 또 스트로크를 빨리 할 수도 있을 거고, 킥이 내 스트로크를 도와주니까 스트로크가 더 빨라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사람은 스트로크 속도가 빨라요.
잘하는 사람들은 이미 진행 속도가 빠른 상태니까 스트로크 속도도 빠릅니다. 그게 익숙해지면 압력을 잘 느끼면서 스트로크 속도가 빨라지니까 스트로크 기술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트로크를 잘하려면 연습을 하는 방법이 sculling 있죠. 제가 요 앞에 sculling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참고해 주세요. 이 감각이 좋아지는 감각 훈련입니다. Sculling. 그리고 pull buoy나 킥판 있죠. Pull buoy나 킥판을 다리 사이 끼우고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는데 뒤가 뜬단 말이에요. 내 몸통이 킥을 차지 않아도 저절로 떠요. 그러니까 저절로 뜨니까 라인을 잡기가 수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항이 좀 적으니까 스트로크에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킥판을 끼우는 걸 좀 선호를 하거든요. 킥판을 끼우고 하면 이 pull buoy 때보다 이 중심을 또 잡기가 조금 힘들어요. 적절한 타이밍을 느끼는 감각을 또 키우고, 보통 킥판이 이제 pull buoy보다 조금 더 부력이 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띄워주니까 스트로크에 조금 더 집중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외에 이제 스노클 있죠. 스노클 끼고 스트로크만 집중을 하는 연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선수들이 속도가 빠른 이유가 이미 킥으로 속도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스트로크 속도도 빨라져서 이 전체적인 영법의 속도가, 자유형 영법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영법의 속도가 늘지 않는 이유가 streamline을 잘 못 잡기 때문에, 이 무게중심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일반인들은 계속 수영을 하다 보면 발차기가 되게 체력적인 소모가 많이 되니까 발차기를 되게 소홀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차기 기술이 늘지 않는 것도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발목의 유연성이 발차기의 속도를 좀 결정하는데 발목 스트레칭을 따로 하지 않아요. 그리고 보강 운동도 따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스트레칭도 해야 되고 보강 운동도 하셔야 됩니다. 이 스트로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죠. 발차기가 좋아야지 스트로크 기술도 향상이 될 수가 있어요. 이 빠른 스트로크를 잘하려면 진행 속도가 빨라야 되니까 힘도 필요하지만, 힘도 물론 필요하지만 발차기가 속도를 미리 만들어내면 이 팔에서 느끼는 부담감이 좀 적어지기 때문에 스트로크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고, 그러면 스트로크 기술이 또 향상되는 거예요. 이 느리게 발차기를 하면 되게 방해가 됩니다.
이 스트로크를 무겁게 만들고 스트로크 기술이 느는데 방해가 많이 돼요. 그 킥판 끼고나 full V 끼고 스트로크만 했을 때 스트로크가 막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나고 속도가 잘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걸 느끼신 분들이 있을 건데, 그 라인을 잘 잡은 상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스트로크만 했을 때도 저항을 많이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느리게 발차면 되게 방해가 되니까 안 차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스트로크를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 실전에서 연습을 계속 반복을 하고
스트로크 연습 많이 하는 건 좋은데
발차기를 너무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킥과 스트로크가 함께 추진력을 만들 수 있어야 잘하는 자유형이 완성.